십육 경기 전승, 완벽했던 행진이 멈췄습니다. 바이에른 뮌헨은 우니온 베를린과 이 대 이로 비기며 시즌 첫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. 전반은 실수의 연속이었죠. 노이어의 놓친 공, 도에키의 선제골. 하지만 디아스가 동점포를 터뜨리며 숨을 돌렸습니다. 후반 삼십팔 분 다시 도에키의 왼발이 불을 뿜었습니다. 그리고 추가 시간 케인의 극적인 헤더. 패배 위기 속 간신히 무승부로 끝났습니다. 문제는 감독의 선택이었습니다. 콤파니는 피에스지전 직후에도 주전들을 그대로 내보냈습니다. 지친 선수들, 흔들린 수비, 결국 연승은 여기서 멈췄습니다. 완벽함도 휴식이 필요하다. 좋아요 두 번이면 다음 승리의 신호탄이 됩니다.